다육이 놀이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놀이터입니다. 영상이 좀 많이 늦었습니다. <laughs> 어제 영상 담는 거를 잊어버리고 가서 오늘 지금 아침 8시 반쯤인데요. 영상을 담느라고 출근을 오늘은 조금 빨리 했죠. 또 출근을 조금 빨리 했습니다. 아, 놀이터에도 예쁜 아이들이 많아요. 그래서 한번 오늘은 창, 요거는 마리아 금 쪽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놀이터가 가을에 다 이렇게 하나하나 심어 놔 가지고 뿌리를 내린 아이도 있고 못 내린 아이도 있고 아직도 그런데요. 그래도 거의 뿌리를 내렸습니다. 아이고, 추워서 커피 한 잔. <laughs> 놀이터가 와인젤리 너무 예쁘죠? 근데 여기 아가가 하나 보이다가 요거 보시면 와인젤리인데요. 아가가 하나 나오다가 이렇게 생장점이 없어졌습니다. 어떻게 되려고 그러는지 모르겠네요. 와인젤리 옥상서 놀이터가 키우던 아이. 요 아이는 또 뭘까요? 이렇게 예쁜 아이. 슐란 스페셜. 아우, 역시 예쁘네요. 그리고 질리언은 이렇게 두 아이로 분질을 했습니다. 아이고, 커피 맛이 나고 추워서. 머큐리 예쁘죠? 이거는 사파이어라는 뭐죠? 이름이 사파이어 맞나요? 네, 사파이어? 사파이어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생긴 아이가 사파이어. 요거는 블랙 다이아. 요거는 볼라레. 볼라레가 꽃대 좀 보세요. 꽃대가 장난 아니죠? 요건 클레오. 그런데 옆에서 어떤 아이가 하나 또 더부살이를 하고 있네요. 요건 한엽 스텔라. 한엽 스텔라. 요거는 꽃대겠죠? <laughs> 꽃대일 것 같아요. 아직은 예쁘게 잘 크고 있는데 또 이 아이도 변형이 올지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 요거는 스타몬드 금. 스타몬드 금입니다. 스타몬드 금. 요거는 마슈. 금기가 보이네요. 또 마슈가 이렇게 금기가 살짝 보이고요. 마제스타, 갤럭시 로즈. 이거는 이 아이도 머큐리. 이거는 모나리자 금. 또 눈길을 끄는 요 아이는 뭘까요? 역시 꼭 금같이 그러네요. 네다펄이 이렇게 금줄이 있는 것 같이 이렇게 쭉쭉. <laughs> 금 어지간히 좋아하죠. 요거는 이매진. 요거는 이매진이고요. 이매진 너무 멋있죠. 아주 따글따글 큽니다. 근데 꽃대가 요새 많이 놀이터에 엄청 올라와요. 꽃대가. 요건 블랙 다이아. 요건 크림로즈. 요건 독일 에보니. 요건 독일 에보니 금.
아우, 추워서 이제 다 마셨습니다. 놀이터가. 그리고 이거는 뭘까요? 놀리핑크? 놀리핑크라는 아이인데 아주 따글따글. 요거는 자구 같아요. 요거는 자구 같죠. 그리고 페마 예쁘죠. 이건 스타버스. 와, 짱짱합니다. 스타버스. 요거는 슈퍼클론 하이브리드. 슈퍼클론 하이브리드. 요건 우리연노. 요건 슈퍼 치히로가 아주 힘들어 하더니 아가를 하나 품었네요. 아가 같아요. 꽃대 같지는 않아요. 노금도 있고요. 요 아이는 나나캔. 이렇게 군생으로 있습니다. 아우, 아이들이 물이 고파요 지금. 제가 춥기 전전날 창들 물 먹이고 또 추운 날, 제일 추운 날 놀이터가 국민이들 물을 먹였거든요. 그런데 또 물이 고프네요. 요 아이 베로니카 너무 멋있죠? 베로니카. 요 아이는 카시오 적금 떡판. 요거는 레드탄. 와, 아이들이 다 떡판입니다. 멜리오다스 요거 달래마 언니가 보내주신 아이가 아가를 품고 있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어우, 레드 다이아몬드 너무 예쁘죠? 확실히 눈을 사로잡네요. 요 아이는 뭘까요? 레드와인. <gasps> 멋있죠? 이렇게. 와, 너무 멋있습니다. 물이 안 들어서 그렇지 너무 멋있네요. 슬슬 물이 들고 있습니다. 홍로도 이렇게 물이 들고 있고요. 요 아이는 레드 드래곤. 아우, 레드 드래곤 입장이 막 꾸불텅 꾸불텅 <laughs> 요지경 속입니다. 오늘은 놀이터가 그냥 판매 영상 안 올리고요. 어차피 내일 판매니까 내일 아침에 판매 영상을 올려드리면 되니까. <gasps> 이야, 요거 멋져요. 셀브로 너무 멋있습니다. 셀브로. 야, 아, 이 아이는 조금 상태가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또 잘라야 될까요? 아니면 요거를 상태가 조금 안 좋은데, 살짝 그런데 뭘까요? 얘는 아카이슨 글래머인데 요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적심을 해야 될까요? 상태가 살짝 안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노란빛이 많이 나는 게, 이렇게 노란빛이 많이 나면 조금 위험한 것 같아요. 요거는 또 뭔지 도감마리아. 아우, 도감마리아. <gasps> 요거 손톱 좀 보세요. 손톱. 그리고 요 아이 또 뭘까요? 요 아이 다크 초콜릿. 다크 초콜릿인데요. 아가들을 하나, 둘, 셋 엄청 품었네요. 셋. 그래서 모주가 조금 못난이가 되어가고 있네요. 모주가. 요 아이 또 이렇게 예쁜 아이 레드 다이아몬드. 레드 다이아몬드는 아이들이 표가 나요. 요 아이도 기고 요 아이도 기고 이렇게 표가 납니다. 와, 또 요 아이는 또 뭘까요? 요 아이는 뺑 둘러서 모주를 안젤라라는 아이입니다. 안젤라. 요건 레드 슈퍼클론. 멋있죠?
그래서 얼른 창들도 가격을 정해서, 요건 가이아인데 자꾸만 이쪽으로 삐뚤어지네요. <laughs> 돌려놨는데도 돌려놓고 나면 또 며칠 후에 보면 또 삐뚤어지고 또 삐뚤어지고 그렇네요. 가이아, 얼른 가격을 놀이터가 빨리빨리 정해서 창들도 판매를 해야 되는데 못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킨즈 마리아금, 요 아이는 또 저기다가 모주 있는 데다가 놔야 될 것 같습니다. 킨즈 마리아금은 모주 있는 데다 놓고요. 에모스, 샤넬, 뭐 더살구도 있고요. 예쁜 아이들 많습니다. 저쪽으로 한번 갈까요? 저쪽에는 또 더 예쁜, 요거는 매직뷰티 군생, 한번 군생입니다. 아우, 참 저한테 올 때는 막 진짜 안 예쁜 아이가 왔어요. 분갈이를 안 해갖고 그랬는데 요렇게 막 이렇게 다 이렇게 상처가 나서 왔는데 지금 너무 예뻐졌습니다. 놀이터에 와서 거의 1년 조금 돼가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놀이터가 요런 화분에 분갈이를 해갖고 잘 보살폈더니 요렇게 예뻐졌습니다. 진짜 예쁘죠. 매직뷰티도 예쁘고요. 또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모주급들 예쁘죠. 요것도 엊그저께 데려온 아이고요. 이름을 몰라요. <laughs> 요 아이는 달총한 총각다육 이름 없는 아이 SP. <laughs> 요거는 슐란 에어 찌그리라는 아이도 있고요. 프로포즈, 요건 테마론. 여기도 와인젤리가 이렇게 아가를 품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가인이 요거는 환희다육 사장님께 입양 선물. 요건 널스님이 선물하신, 환희 사장님이 입양하신 겁니다. 캐로티스. 오, 조금 해도 예쁘죠. 캐로티스, 사과마리아. 아, 요거 프로포즈는 왜 이렇게 아직도 이렇게 찌글찌글 할까요? 물을 좀 푹 먹이든지 저면을 좀 하든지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슈퍼 미라클 비. 어우, 예쁘죠? 통통하고 오동통 오동통. 여기는 모주급입니다. 하엽을 떼다 말고 또 놀이터가 요렇게. 베아툼 예쁘죠? <gasps> 베아툼 너무 예뻐요. 베아툼. 여기도 슐란 하나 있고요. 또 와, 베아툼 너무 예쁩니다. 베아툼. 아, 예뻐요. 그리고 머큐리가 이렇게 예쁘고요. 요건 나이징스타. <gasps> 나이징스타 엄청 두꺼워요. 이렇게 두께 좀 보세요. 두께 한 1cm? 와, 두께가 1cm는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키스금인가요? 카스금인가요? 카스금. 카스금. 요렇게 예쁜 아이가 있고요. 요 아이, 핑크 크라운. 아우, 예뻐요, 예뻐요. 귀엽죠? 이런 화분 다시 먹고요. 누망도 귀엽고요. 로빈훗.
또 이 아이는 마티니, 요거는 엘프라는 아이. 이 아이는 나비다육 엘프, 나비다육 엘프 여기 있습니다. 귀엽죠? 나비다육 아이들이 진짜 귀엽습니다. 이 아이는 또 뭘까요? 요건 퍼플 캔디, 퍼플 캔디 12월 달에 분갈이 해놨는데 뿌리를 내린 것 같아요. 퍼플 캔디 팬텀 골드, 아우 멋있죠. 그리고 폰타나, 요건 체어맨. 작아도 진짜 아이가 똥실똥실합니다. 작아도. 이렇게 여기는 모주급 아이들이 잘 있습니다. 아, 예쁘죠? 저기 아가 많이 컸죠? 딸기네 크라운 아가 하나 떼서 놀이터가 또 지금 키우고 있는데 여기 하나가 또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아우 예쁘죠? 이렇게 모주급 아이들이 아가들을 많이 품고요. 요것도 예뻐지고 있네요. 별리, 나비다육 별리입니다. 나비다육 별리가 이렇게 예뻐지고 있고요. 에버굿도 이렇게 아가를 품고 있고요. 와, 아이들이 전부 통실통실 창들이 요거 순규맘이 이렇게 잘 큽니다. 와, 예쁘죠? 요거는 노랑국화님 어머니를 따서 이렇게 순규맘이라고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예쁘죠? 잘 키웠죠? <laughs> 너스님이 저한테 이렇게 보내주신 아이 너무 잘 크고요. 이 아이 잘 키워서 아가 나오면 놀이터도 너스님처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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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리 널리 알리겠습니다. 근데 아가를 안 품어요. <laughs> 크기는 엄청 컸는데 아가를 좀 품어주면 제일 먼저 드릴 분이 계시거든요. 근데 아가를 안 품네요. 근데 너무 예뻐요. 이렇게 진짜 예쁘죠. 막 납작납작한 게 <laughs> 놀이터가 좋아하는 한엽 <laughs> 이렇게 예쁩니다. 아이고, 또 요 아이는 뭘까요? 도깨비인데 이렇게 자꾸 휘청휘청해요. 도깨비가 키가 커가지고 적심을 해서 심어야 될지 줄기가 커가지고 휘청휘청합니다. 그리고 옥상서 이렇게 화상 입은 아이들, 옥상서 이렇게 화상 입었는데 지금 예뻐지고 있죠. 예뻐지고 있고 아가들이 또 엄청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허니핑크는 올해는 아가를 안 보여주네요. 그리고 요거는 봉선화가 드디어 이제 예뻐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게인 봉선화입니다. 어게인 봉선화 예뻐지고 있죠. 그리고 누가 어떤 분이 요거 아가보이데스 금 요 아이를 탐을 내시는 분이 계셔요. 그래서 요거를 팔으라고 하는데 제가 안 팔았습니다. 요거는 모주라고 아가가 넷이나 나오고 있네요. 모주라고 팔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 두 분이나 오셔갖고 요거를 탐을 내고 계신 <laughs> 분이 있습니다. 요건 머큐리, 오, 또 머큐리도 아가가 나오네요. 예쁘죠? 이렇게 모주급이 이렇게 큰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아이가 드디어 이제 물을 조금 들어오고 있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아침에는 또 판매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잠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